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성철입니다. 오늘은 감기 졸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기 졸업이란 말이 생소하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육 년간 소아청소년 감기 등을 치료해왔는데 많은 분들이 감기를 졸업했다고 저한테 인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감기 졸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주변에 보면은 삼 세, 사 세 정도의 어린이집 가면서 감기를 계속 달고 다니는 애들이 있습니다. 우리, 우리 소아과나 이비인후과에서 우리 열날 때, 그 다음에 콧물 기침 날 때, 어, 그리고 항생제나 소염제 등이나 해열진통제를 열심히 먹었는데 잘 지내는 애들은 이 내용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개월 또는 심지어 수년을, 또는 성인들 보면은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수십 년을 고생하고 있고 지금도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고 있는데 항히스타민제가 무슨 의미인지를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기를 계속 달고 다니는 아이들이, 어, 어떻게 하면은 감기를, 감기가 나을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감기가 일 년 이상 거의 감기도 걸리지 않고, 제일 중요한 건 항생제처럼 면역력을 떨어뜨린 약을 일 년 이상 복용하지 않는 상태, 그리고 감기 걸려도 열이 나거나 콧물 기침이 나거나 중이염이, 중이염이 있더라도, 어, 며칠 쉬면은 염증이 스스로 가라앉는 그 면역 상태를 감기 졸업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감기라는 부분은 그 바이러스가 우리 점막에 들어옵니다. 코에 들어오면은 우리 몸은 어떻게 합니까? 독이 들어왔기 때문에 혈관을 확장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벌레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벌레 물리면은 우리가 붓습니다. 이 염증은 나쁜 게 아니고 우리 몸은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즉 코가 붓는 염증이나 우리 손이 이렇게 팔이 이렇게 붓는 염증은 우리 몸이 치료를 하기 위해서 혈관 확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염증이 들어, 들어오면은 증상, 우리가 혈관 확장되면 혈류량이 늘어나면은 우리 가려움증, 가려움증을 히스타민이 많이 나오는 게 가려움증입니다. 가려움증으로 콧물 재채기가 심하거나, 그 다음에 목은 부으면 어떻게 아프잖아요. 인후통이 생기고 열이 나고, 기관지가 부으면은 기관지가 좁아지니까 기침합니다. 이건 증상입니다. 증상을 덜하게 하는 약을 우리가 먹습니다. 먹으면은 그날은 증상이 덜해지는데, 문제는 염증이 나으려면은 코가 붓거나 목이 붓거나 기관지염, 모세기관지염, 염증이 나으려면은 면역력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빨리 덜하게 하는 약물들, 지금 당장 덜 가렵게 하거나 덜 아프게 하거나 열을 떨어뜨리는 약물은 천연물에는 없습니다. 화학약품이 빨리 듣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해서 그날 콧물 재채기가 덜해집니다. 근데 문제는 그 약을 복용하고 기운이 나는 게 아니고 입이 마르거나 얼굴이 건조해지거나 뭐 소화가 안 되거나 졸리거나 기운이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염증이 낫는 속도가 더디고, 또 이 염증 기간이 만약에 코, 콧물이나 기침이 이 주 한다면 이 주 동안 우리가 면역을 떨어뜨리는 대증요법만 한다면은 염증 기간 동안 기운이, 기운이 나도 시원찮은데 기운을 떨어뜨리면은 염증이 계속 반복되고 또 오래 갑니다. 예를 들면 우리 피곤하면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생기지 않습니까? 예? 이거에 대한 증상, 당장에 덜 가렵게 하는 약은 천연물에는 없습니다. 우리 항히스타민제를 먹거나 스테로이드제를 먹으면은 가렵거나 통증은 덜해지는데 문제는 면역이 떨어지면은 자주 발생합니다. 대상포진도 그렇고 아토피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코 안에, 코 안이든 목 안이든 기관지든 이 사람이 복용하고 기운이 나고 혈색이 좋아지는 약을 먹는다면은 처음으로 이 보통 비염이 이 주, 기침이 이 주, 삼 주 갔었는데 처음으로 일 주 만에 낫고, 이런 경험을 반복하면은, 그리고 열이 났을 때도 무조건 진통제를 먹는 게 아니고 소화불량인지 감기인지를 보고 소화를 시켜주는 약이나 땀을, 땀을 내게 하는 약물을 통해서 열이 떨어진다면은 예전보다 해열 진통제나 항생제 양을 줄이게 됩니다. 그 나중에는 처음으로 원장님, 우리 애가 과식을 하고 열이 났는데 처음으로 원장님 주신 소화제를 먹고 열이 떨어졌습니다. 이런 경험을 가지면은 면역이 생겨서 우리 감기든 열이든 이런 질환들에서 점차 벗어나게 됩니다. 이를 감기 졸업이라고 합니다.